네오지오는 오락실 게임과 백 퍼센트 호환되는 가정용 게임기라는 컨셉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불티오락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오지오는 오락실의 커다란 게임 기판 대신 가정용 게임기의 게임팩처럼 저렴한 가격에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한 오락실용 엠브이에스와 오락실과 동일한 품질의 게임을 가정에서 즐길 수 있는 가정용 AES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네오지오의 슈팅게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메탈 슬러그와 같은 run and gun 슈팅게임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콤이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가동한 게임입니다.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대부분의 그래픽 오브젝트가 pre-rendering된 씨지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펄스타는 네오지오 최초의 pre-rendering 씨지를 사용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차지샷과 전방에 장비된 보이저, 그리고 스테이지 구성 등 알타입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게임입니다. 모두 여덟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게임 시작 시 스테이지 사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지샷과 장비된 보이저를 조합하여 상황에 맞는 공격을 하는 게 공략 포인트지만 높은 난이도의 하드한 게임입니다. 펄스타는 프로젝트 디노라는 코드명으로 개발이 진행되었으며 플레이어 기체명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펄스타의 게임 음악은 후지타 후루미와 후지타 야스아키가 작곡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캡콤의 마계촌 제작에 함께 참여하였으며 후지타 하루미는 사용 가능한 개발 장비 측면에서 이상적인 환경이었다고 회고합니다. 네오지오의 대용량 롬을 사용하여 샘플링한 모든 사운드를 그대로 게임에 넣을 수 있었기에 음악에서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사운드 칩의 한계를 넘어섰으며 자신의 사운드 트랙 중 최고임을 자부하기도 했습니다. 펄스타를 개발한 에이콤은 테크모, 타이토, 아이렘, 자레코 출신의 개발자들이 혼재되어 있었기에 에이콤에서 제작한 게임들은 본가의 색채가 진한 게임들이 많았습니다. 에이콤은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어 천구백구십 년 사미의 출자로 일본 에이콤이 되어 사미에 흡수 합병되었습니다. 이전 영상 패미컴 성능 한계도전 일 편에서 소개드린 건덱의 경우 에이콤에서 제작했지만 테크모의 닌자 게임과 비슷한 이유도 같습니다. 펄스타의 제작에는 니시무라 토시유키가 참여했으며 과거 타이토의 기기괴괴, 라스탄사가, 슈퍼맨 등을 제작한 인물입니다. 꿈 공방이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가동한 게임입니다. 꿈 공방은 펄스타를 개발한 에이콤이 타카라와 SNK의 출자를 받아 개편한 회사입니다.
블레이징 스타는 꿈공방 첫 번째 작품입니다. 개발 초기 펄스타의 속편 개념으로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개편된 기업에 어울리는 과거의 속편이 아닌 독창성을 가진 오리지널 게임으로 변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제작 발표 당시 펄스타 투로 발표하였지만 중반에는 펄스타 블래스트로 변경되었고 최종적으로 SNK에 의해 블레이징 스타로 결정되었습니다. 블레이징 스타는 폭주한 무기 생산 공장에 의해 인간들이 무기와 부품이 되어 전쟁을 한다는 설정의 슈팅 게임입니다. 그래픽에 있어서는 더욱 정교해진 pre-rendering 씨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펄스타의 과도하게 높은 난이도를 반성하여 블레이징 스타는 적당한 난이도와 밝은 분위기의 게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프닝에 등장하는 플레이어의 기체마다 파일럿들의 설정이 존재하지만 게임 속에서는 전혀 설명되지 않습니다. 모두 일곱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네 종류의 기체와 숨겨진 두 종류의 기체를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하이 스코어 획득에 특화된 게임이기도 합니다. 특정 아이템 연속 획득 보너스, 적의 연속 격파 보너스와 차지 샷으로 일격에 많은 적을 파괴하면 최대 백이십팔 배의 스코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선택 가능한 캐릭터마다 장단점이 확실하며 어느 기체라도 모두 클리어 가능한 양호한 밸런스의 게임입니다. 물론 초보자용과 상급자용의 구분이 존재하며 스코어 어택의 난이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질주감 넘치는 비지엠과 뛰어난 그래픽으로 각 스테이지마다 등장하는 보스전의 연출은 대단한 볼거리입니다. 후반부 적의 맹공이 어렵기는 하지만 간단 명료한 시스템으로 클리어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스코어 어택을 즐기는 게이머에게 강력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에 사용된 시스템 보이스는 도키메키 메모리얼의 후지사키 시오리의 목소리를 담당한 킨게츠 마미입니다. 제작진들이 목표로 한 블레이징 스타의 셀링 포인트는 적당한 난이도의 슈팅 게임과 인상적인 백그라운드 그래픽입니다. 또한 제작에 가장 어려웠던 점은 high quality 쓰리디 그래픽을 십육 색 제한의 스프라이트로 변환하는 과정과 네오지오의 스프라이트 표현 한계 범위로 총알수를 억제하는 것이었다고 회고합니다. 자우루스와 꿈공방이 공동 개발한 게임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오락실 게임 원시도의 속편으로 전작보다 난이도가 쉬워져 플레이하기 쉬운 게임입니다. 게임 시작 시 두 종류의 헬리콥터 중 선택할 수 있으며 no damage, no miss로 클리어하면 훈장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추가되었습니다. 민간인들을 구조하는 요소가 추가되었으며 사 단계까지 공격력을 파워업할 수 있습니다. 서브 웨폰도 네 종류가 등장하며 이 단계 파워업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이 년 킹 오브 파이터즈 구사와 구오의 개발감독 쿠와사시 마사노리와 사무라이 쇼다운의 디자이너 아다치 야스시가 공동으로 SNK 경영진의 제안서를 제출했지만 거부되었던 게임입니다. 뒤늦게 천구백구십구 년에서야 다나카 노부유키와 타카오카 슈지에 의해 제작되었습니다. 원시도 투는 전작과는 달리 장애물이나 지형의 개념이 없어 지형과 접촉해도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꿈 공방의 이전작 펄스타와 블레이징 스타와 동일한 pre-rendering 씨지를 사용하여 그래픽이 대단히 좋습니다. 등장하는 보스들이 모두 개성이 강하고 영화적인 연출로 게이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부 게이머들에게는 너무 낮은 난이도로 지루하다는 평도 있지만 누구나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ADK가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육 년 가동한 게임입니다. 네오지오의 대전 게임 월드 히어로즈 시리즈와 닌자 커맨드를 개발한 노하우를 살린 로리 마법대전 슈팅 게임입니다. 캐릭터 디자인과 인터페이스 그리고 연폭 시스템은 당시 퍼즐 게임계의 황제 뿌요뿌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당시 에이디케이는 월드 히어로즈와 같은 격투 게임을 개발했지만 제작에 소요되는 인력과 제작기간이 상당하여 곧바로 제작이 가능한 작은 기획을 사내 공모하였습니다. 에이디케이의 디버거로 입사하였지만 게임 기획자가 꿈이었던 신입사원 마츠시타 카야스는 팅클스타 스프라이츠의 원형을 기획했습니다. 되도록이면은 대전 게임을 추천하던 회사의 오퍼와 본인이 좋아하던 장르인 슈팅 게임을 조합하여 기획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그의 상사는 스페이스 워와 같은 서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이 좋다고 못을 박았지만 화면 분할과 간접 공격의 신선함이 있는 퍼즐 게임의 요소를 강화하였습니다. 제작에 가장 어려웠던 점은 마치 인간과 플레이하는 듯한 공격을 피하는 씨피유의 프로그램에 있었다고 회고합니다. 메인 스텝은 네 명이며 대부분 월드 히어로즈와 닌자 마스터즈의 스텝들로 이 주 만에 프로그램과 사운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게임의 완성과 동시에 개발의 키 맨이었던 게임 밸런스, 사운드의 세키모토와 비지엠을 작곡한 세가와의 퇴사로 장기간 속편이 제작되지 못했습니다. 자우루스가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네오지오 씨디로 개발한 게임입니다. side view의 슈팅 게임으로 메인 샷과 브리킹거 합체 그리고 모아쏘기 등 다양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이템을 통한 강화와 브리킹거 합체 분리를 이용한 전략적인 공격 방법, 그리고 적탄을 쓸어버릴 수 있는 폭탄 등 슈팅 게임의 다양성을 모두 갖춘 게임입니다.
즐거운 다회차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다양한 스테이지 선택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 엔딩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당초 오락실용으로 완성되어 로켓 테스트까지 진행되었지만 최종적으로 가정용 네오지오 씨디판만 발매되었습니다. 쓰리디 렌더링된 이미지를 사용한 정교한 배경 그래픽과 캐릭터 그래픽이 특징이며 부감 시점을 사용해 입체감을 높인 게임입니다. 슈팅 게임이지만 스테이지 클리어 후 분기를 선택할 수 있고 그에 따라 멀티 엔딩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기획자는 마에다 마코토이며 당시 스물네 살에 최초로 작성한 프로젝트 제안서를 기초로 제작한 타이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은 현재의 게임 개발과는 달리 bottom-up 방식의 기획이 대세였고 네오지오 게임들이 차례차례 히트되어 신참이었지만 타이밍 좋게 기획안이 채택되었습니다. 기획자 자신이 슈팅 게임을 선호했고 네오지오에서는 슈팅 장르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었기에 성공 가능성이 높다 판단하고 기획하였습니다. 다른 슈팅 게임과의 큰 차이점은 역시 부감형 횡스크롤에 있습니다. 북미를 중심으로 quarter view의 부감형 유사 쓰리디 액션 게임이 유행하였고 일본 게임으로서는 신선한 도전이었습니다. 개발 초기에는 일반적인 횡스크롤 화면이었지만 마에다 마코토는 억지를 부려 이 화면 형식을 채택했다고 회고합니다. 쓰리디 렌더링 이미지도 레이 트레이싱을 사용하여 리얼리티의 임팩트가 컸지만 결과적으로는 개발이 난항을 겪어 구십오 년 발매 예정이었지만 구십육 년 가을에서야 발매가 되었습니다. 초절 브리킹거의 개발은 낮에는 디자이너가 작업을 진행하고 저녁에는 기획과 프로그래머가 작업하여 심야의 결과물을 조합하였다고 회고합니다. 최종적으로 퍼블리셔인 SNK가 오락실용과 가정용 롬 버전의 발매를 허가하지 않아 간신히 네오지오 씨디판만 발매할 수 있었습니다. SNK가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가동한 횡스크롤 슈팅 게임입니다. 다섯 개의 스테이지, 이 주차 구성이며 이 인 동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네오지오 최초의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디테일한 메카닉의 움직임을 묘사한 그래픽과 연출이 특징입니다. 이 게임의 그래픽은 아이렘의 에어듀얼 개발에 참여했던 코다마 미치오와 아이렘 출신의 스태프들이 제작에 참여하여 아이렘제 게임 그래픽을 닮아 있습니다. 라스트 리조트에 사용된 독특한 메쉬틱한 도트 그래픽과 불 이펙트는 이후 킹 오브 파이터즈 구사로 계승됩니다. 노멀 샷 이외에도 레이저, homing, 대지 미사일과 고궤도 유닛이라는 옵션을 활용하여 자전과 공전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고궤도 유닛은 모아쏘기로 충전하여 사출이 가능하며 충전 게이지가 많을수록 위력과 관통력이 상승합니다. 유닛의 위치에 따라 상하 좌우 모든 방향으로 사출이 가능합니다.
적을 파괴하면 탑승하고 있던 파일럿들이 추락하는 세밀한 연출 덕분으로 적이 많이 등장하는 후반에는 네오지오의 라인 스프라이트 한계를 넘어 부하가 걸리기도 합니다. 메카닉 그래픽에서의 일체의 타협이 없는 동력부 묘사와 다관절 움직임, 그리고 복수의 파트들이 독립적으로 가동되는 연출 등 기계 생명체라는 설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계와 금속의 이미지에 매치되는 강력한 기타와 드럼 사운드는 야마테 야스오와 시미즈 토시오가 작곡하였습니다. 알타입을 모방한 슈팅 게임들이 많이 존재했지만 그중 평가가 높은 오마주, 리스펙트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게임입니다. 슈팅 게임으로의 큰 결점이 없고 저난이도로 플레이하기 쉽기에 초보자들도 접근성이 좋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오락실에 등장했을 때 대전 격투게임의 유행이 시작되었기에 아는 사람만 아는 명작 슈팅게임으로 전락하였습니다. 비디오 시스템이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가동한 슈팅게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개발된 명작 슈팅게임 소닉 윙스의 속편으로 엠브이에스로 제작되어 전작의 세로 화면이 가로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작의 게임 템포나 재미는 동일하며 조작 체계도 변경되거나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기본 샷은 삼 단계 파워업이 가능하고 파워업이 낮아지는 조건만 시간 제한에서 발사 탄수 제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선택 가능한 기체 수는 모두 여덟 종류이며 이 인 동시 플레이 시 동일한 기체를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한 스테이지당 플레이 타임은 이 분 정도로 짧은 편이라 게임 후반까지 집중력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적의 등장 패턴을 외워야지만 플레이하기 쉬우며 이런 요소는 전작보다 더 강화되었습니다. 닌자부터 아이돌까지 등장 캐릭터마다 개성이 강하고 엔딩의 종류는 모두 서른아홉 종류로 다양합니다. 이 게임은 당초 일반적인 세로 화면으로 제작되어 로켓 테스트까지 진행되었지만 완성 직전 네오지오 엠브이에스로 하드가 변경되어 가로 화면으로 수정되었습니다. 개발팀에서는 모두 가로 화면 세로 스크롤 게임을 반대했지만 어떻게든 재미있는 게임으로 완성하고자 노력한 결과물입니다. 전작보다 난이도가 낮아졌지만 보스전에서 피격되면 아이템 획득 기회가 없어 다시 회복하기는 어려운 게임입니다. 사이쿄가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가동한 슈팅 게임입니다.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원과 이를 믹스한 외전 작품입니다. 본래 일본 이외의 시장용으로 개발되었지만 완성 막바지에 급히 일본판도 포함하였습니다. 덕분에 시스템을 일본으로 설정해도 일본어가 일절 등장하지 않습니다.
가로화면 세로 스크롤 슈팅으로 제작되어 화면 양 사이드를 플레이어 정보용 스페이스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화면이 좁아져 전체적으로 적의 탄속을 낮게 설정하였고 대신 적탄의 밀도를 증가시켰습니다. 이른바 탄막 슈팅에 가까운 스타일로 변모하였습니다. 숨겨진 기체를 포함하여 모두 일곱 종류의 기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전 시리즈는 사이쿄탄이라고 불리는 고속탄을 최대의 특징으로 하고 있었지만 사이쿄 게임으로는 이례적으로 느린 적탄과 대량의 탄이 등장합니다. 사운드 또한 모두 다시 제작되었으며 네오지오 음원의 특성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이전작과는 괴리감이 큰 게임이지만 슈팅 게임으로서의 완성도는 확실하며 탄막계 스트라이커즈 외전이라는 숨겨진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리즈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하는 플레이어도 많습니다. 가정용 네오지오판 롬팩은 일본에서는 발매되지 않았으며 북미에서 라이센스로 오십 개만 제작된 레어 중의 레어 게임입니다. SNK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가동한 슈팅 게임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개발한 아소의 속편이기도 합니다. 대지와 대공으로 구분하여 공격하는 제비우스 타입의 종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모두 여섯 개의 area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면 이 주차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 게임의 일러스트는 이후 SNK 이미지 일러스트의 상징이 된 신키로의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새롭게 소지금의 개념이 추가되어 스테이지 클리어 시 각종 아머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인 동시 플레이도 가능하며 피탄 시 그 자리에서 바로 부활합니다. 아머의 종류는 늘었지만 다섯 개까지만 소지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프로듀서는 SNK의 설립자이자 당시 사장이었던 카와사키 에이키치가 담당하였습니다. 네오지오의 명작 슈팅게임 펄스타와 블레이징 스타를 개발한 에이콤에서 개발하여 사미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가동한 게임입니다. 과거 세가의 잭슨과 유사한 독특한 quarter view 시점의 슈팅 게임으로 모두 여섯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 기체는 노멀 샷과 모아쏘기 그리고 세 종류의 폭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뷰포인트는 게임의 시점은 잭슨과 동일하고 플레이 스타일은 알타입과 유사합니다. 다른 에이콤제 슈팅 게임과 마찬가지로 pre-rendering된 쓰리디 그래픽을 사용하여 입체적이고 부드러운 화면을 과시합니다. 그래픽을 보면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지만 의외로 전반부는 어렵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네오지오의 음원 성능을 살린 하우스, garage, 테크노, 애시드 재즈 등 당시 유행하던 클럽 음악을 비지엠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음악은 오카무라 시즈라가 담당하였습니다. 독특한 그래픽과 사운드로 큰 매력이 있는 게임이지만 격투게임 붐이 시작되던 시기에 가동되어 묻혀버린 아쉬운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 인 플레이 시 기본적으로는 번갈아가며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서비스 모드에서 이 인 동시 플레이를 활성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미가 발매한 유일한 네오지오 게임이기도 합니다. 비디오 시스템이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가동한 슈팅 게임입니다. 전작의 기본적인 시스템과 조작계는 변하지 않았지만 새롭게 루트 분기 시스템이 채용되었습니다. 분기 선택은 특정 스테이지에서 보스를 격파한 후 중형기가 출현하고 좌우 어느 날개를 파괴하느냐에 따라 분기가 결정됩니다. 선택한 스테이지에 따라 난이도도 변화합니다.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는 기체는 모두 열 종류이며 제트기였던 전작과는 달리 모두 레시프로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엔딩 또한 선택한 캐릭터와 코스에 따라 변경됩니다. 게임의 템포가 대단히 좋고 전작보다 기체마다 개성이 강해졌습니다. 기체에 따라 파워업 단계와 폭탄의 초기 탑재량 그리고 최대 탑재량이 차이가 있습니다. 비지엠은 당시 신장르였던 정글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절묘한 난이도와 새로운 시스템의 추가 그리고 스테이지 선택에 따라 게임의 난이도가 선택되는 등 완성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세로 스크롤 게임이지만 가로 화면 구성이라 인기가 좋지 않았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비스코가 천구백구십구 년 가동한 슈팅 게임입니다. 외계인의 침공에 대응하기 위한 우주연구소에서 개발 중인 씨약이 토마토에 떨어져 지구를 지키는 캡틴 토마데이가 탄생하여 우주인과 싸우는 놀라운 스토리의 게임입니다. 이 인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세로 스크롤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총알 대신 펀치를 사용하여 공격합니다. 토마토 캔을 획득하여 파워업이나 열여섯 가지 형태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과거 오락실에서만 가동되어 네오지오 롬팩으로 발매가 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월 한정 수량이 네오지오판 롬팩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엔엠케이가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가동한 슈팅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엔엠케이가 네오지오 MVS로 개발한 유일한 게임입니다. 엔엠케이가 개발한 슈팅 게임들은 대부분 난이도가 높았지만 라그나로크는 의외로 난이도가 높지 않아 플레이하기 쉬운 편입니다. 게임의 캐릭터 일러스트는 신키로가 담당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가정용 네오지오로 이식되지 않은 채 엔엠케이가 도산하여 오락실판 이외에는 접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이천십칠 년 주식회사 햄스터가 엔엠케이로부터 권리를 취득하여 아케이드 아카이브를 통해 가정용 게임기에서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의 음악을 담당한 나미키 마나부의 레이북의 비지엠은 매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라그나로크는 독특한 스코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을 파괴할 때뿐만이 아니라 파괴 불가능한 바위나 지면을 공격해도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적을 파괴하는 것 이상으로 보스전과 같은 상황에서도 시간을 벌며 조금 더 많은 총알을 쏘기 위한 고민을 하는 게임입니다.
또한 플레이어 기체와 무기의 선택의 자유도가 높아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라그나로크는 평균 이상의 비지엠과 다채로운 장비의 조합이 가능한 적당한 난이도의 준수한 게임입니다. SNK가 개발하여 천구백구십일 년 가동한 게임입니다. 아소와 같은 날 가동된 네오지오 최초의 종스크롤 슈팅 게임 중 하나입니다. 게임 시스템 자체는 전통적인 종스크롤 슈팅 게임이며 메카닉 디자인과 스테이지 구성은 토아플랜의 비상교를 모방하고 있습니다. 모두 열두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난이도가 대단히 높은 게임입니다. 열두 번째 스테이지는 다른 스테이지의 두 배의 길이이며 클리어 타임은 대략 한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오락실 슈팅 게임이지만 이렇듯 비상식적으로 플레이 타임이 긴 이유는 오락실에서도 네오지오의 메모리 카드 기능을 활용하여 세이브하는 것을 전제로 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의 프로듀서는 SNK의 사장인 카와사키 에이키치이며 개발 감독은 니시야마 타카하시입니다. 가로 화면으로 제작이 되었지만 전혀 가로 화면에 대한 배려가 없고 플레이어 기체는 크고 속도는 대단히 느리지만 속도 향상 아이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플레이어가 미스 처리되었을 때 구제 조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미스되면 게임 오버와 같은 상황입니다. 클리어가 불가능한 게임은 아니지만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비스코가 개발하고 SNK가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가동한 비스코 최초의 네오지오 게임입니다. 발매 당시 다채롭고 정교한 그래픽과 괜찮은 사운드에 비해 독창성 없는 단순한 슈팅 게임으로 비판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헬파이어나 윕 러쉬를 연상시키는 게임으로 모두 일곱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인 동시 플레이도 가능하며 네오지오의 메모리 카드를 이용하여 진행 상황을 세이브와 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종류의 샷과 아이템을 통해 옵션이 추가되며 미스 처리돼도 그 자리에서 부활하여 코인 러쉬가 가능한 슈팅 게임입니다. 모아쏘기가 가능하지만 연사로 공격하는 것이 더 강력하기에 효용이 없는 기능이며 서브 웨폰들도 오 단계까지 파워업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콜럼버스 서클에 의해 정가 팔십만 원 선에 재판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오지오의 슈팅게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